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샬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입니다. 오늘도 하늘 양식 나랏밥 든든히 먹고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도 좋고 나무가 나쁘면 그 열매도 나쁘다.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전문가나 심은 사람이 아니고서야 나무만 보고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열매가 열리면 압니다. 아, 사과나무구나. 아, 포도나무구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건강한지 병들었는지 알 수 있는 가장 정확한 방법, 삶의 열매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바울은 말합니다. 감사하다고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기억한다고요. 왜냐? 그들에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었거든요. 중요한 건 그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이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구체적인 열매로 드러났습니다. 역사와 수고와 인내로요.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고요. 여기서 믿음의 역사는 모든 일에 신실함을 뜻합니다. 주인이신 주님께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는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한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망의 인내는 고난 가운데 참고 견디는 태도인데요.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붙잡는 모습이죠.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께 충성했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했으며 어떤 고난이 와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견뎌냈습니다. 그들은 가식적인 삶이 아닌 가시적인 삶을 살았죠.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생기죠? 소문이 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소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경계를 넘어 각처로 퍼집니다. 바울과 사도들이 예수님을 본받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과 사도를 본받습니다. 이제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말씀을 듣고는 우상을 바로 버리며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회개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죠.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한 그들의 태도가 열매를 맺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된 것입니다. 우린 어떤가요? 말씀에 반응하고 있나요? 순종하고 있나요? 혹시 가시적인 삶이 아닌 가식적인 삶을 살고 있질 않나요? 오늘 하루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품고 반응하고 순종하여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삶, 열매 맺는 삶 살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리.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